안녕하세요, Techmong입니다. 매년 연휴 시즌만 되면 제가 많이 듣는 질문이 있어요. 바로 폰 용량이 좀 부족한데 어떻게 방법이 없냐는 겁니다. 요즘 폰 카메라로 사진도 많이 찍는데 영상 찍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잖아요. 저도 얼마 전에 한 일주일 정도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그때 제가 사진을 천 장 넘게 찍었고 동영상도 삼백육십 개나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 파일들의 용량을 다 합치니까 무려 오십칠 기가가 넘었어요. 와, 진짜 이러니까 폰 용량이 좀 부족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어떻게 찍고 어떻게 관리하면 좋은지, 용량 관리는 어떻게 하고 어떻게 백업할 수 있고 돈 안 들이고 무제한으로 사진이나 영상을 백업하는 방법까지 정말 사진 영상 관리에 대한 모든 걸 알려드릴게요. 아이폰이나 갤럭시 할 것 없이 모든 기기에서 쓸 수 있는 내용을 담았고요. 진짜 상세하게 어디에서 볼 수 없는 기능들을 정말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 많은 분들이 이 영상 보시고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실제 사례를 보여드리면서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전 이번에 여행을 갔을 때 카메라는 총 세 대를 썼어요. 바로 갤럭시 폴드 파이브랑 Z 플립 파이브 디지털 카메라를 들고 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찍은 사진이나 영상은 다 합쳐서 한 천사백 개 정도 되는데요. 이 중에서 한 육십 퍼센트는 여기 있는 Z 플립으로 찍었고요. 폴드로 찍은 게 한 십오 퍼센트, 요 디카로 찍은 게 한 이십오 퍼센트쯤 됩니다. 제가 이 디카를 항상 들고 다녔는데 왜 디카로 거의 다 안 찍고 폰카를 이렇게 많이 썼나? 요 제가 들고 다닌 이 디카의 렌즈는요, 요런 줌 렌즈이긴 한데요. 얘가 이렇게 최대 화각으로 찍어봐야 이 넓게 찍히는 거는 스마트폰 못 따라갑니다. 스마트폰이 훨씬 넓게 찍혀요. 그래서 풍경을 찍을 땐 주로 폰카로 찍었고요. 영상을 찍을 때에도 손떨림 보정이 스마트폰 카메라가 이런 디카보다 훨씬 좋아가지고 영상도 대부분 폰카로 찍었고요. 좀 특정 대상을 고화질로 강조하고 싶거나 아웃 포커싱 효과를 좀 제대로 보고 싶을 때, 그럴 때 디카를 좀 썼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요, 이 카메라 바디하고 렌즈랑 합쳐서 얘만 한 오백만 원 정도 하거든요. 제가 이걸 일할 때 쓰려고 어쨌든 구입을 한 제품이니까 겸사겸사 들고 가긴 했는데요. 만약에 제가 이런 카메라가 없었다면 굳이 이런 걸 한 오백만 원 투자해가지고 따로 구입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촬영은 다 말씀드렸고 이제부터는 관리의 영역인데, 전 여행을 간 다음에 사진이나 영상을 정리할 때는 태블릿으로 합니다. 물론 이제 스마트폰으로 해도 됩니다. 그런데 이 작은 폰 화면이나 이 카메라 뒤에 있는 작은 디스플레이로 사진이나 영상을 좀 관리하려고 그러면 이 큰 태블릿 화면으로 관리하는 거랑 진짜 편의성이 비교가 안 됩니다. 물론 이제 그런 파일 관리는 뭐 노트북이나 데스크탑 피씨로 해도 되는데, 태블릿이 주로 숙소에 누워가지고 이렇게 관리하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태블릿 쓰면 진짜 편해요. 그럼 이제 이걸 태블릿으로 한번 옮겨볼게요. 저는 주로 사용하는 스마트폰과 태블릿이 갤럭시 폰하고 갤럭시 탭이니까 스마트폰으로 찍은 사진을 갤럭시 탭으로 보낼 때 퀵 쉐어를 이용해가지고 영상이랑 사진 다 보내고요. 카메라로 찍은 것도 무선으로 여기로 다 보낼 수 있긴 한데, 전 이렇게 C타입 허브를 태블릿에 꽂은 다음에요, 에스디카드를 여기 꽂아가지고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유선으로 파일을 옮기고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이폰이나 아이패드 쓰시면 에어드랍으로 그냥 옮기시면 되고요. 디카에 있는 이런 사진이나 영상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허브 꽂아서 옮기면 됩니다. 문제는 이제 갤럭시 폰이랑 아이패드처럼 서로 다른 오에스를 쓸 때인데, 이럴 때는 두 기기를 케이블 꽂아가지고 파일을 옮기는 것도 안 되고요. 무선으로 뭐 Send Anywhere 같은 거 쓰셔도 되는데 이게 해외에서 써보시면 진짜 느려서 안 써요. 그럼 이렇게 운영체제가 다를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이 포토싱크라는 앱을 이용하면 되는데, 그러면 진짜 퀵쉐어나 에어드랍처럼 주변 인터넷 상황 상관없이 무선으로 빠르게 파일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방법은 설명드리려면 한 일 분쯤 걸리니까 제가 이건 영상 끝날 때 부록으로 간단히 설명드릴 거고요. 여튼 저는 이렇게 일단 태블릿에 모든 데이터를 넣고 사진이나 영상을 쭉 보면서 좀 못 나온 사진을 일 차로 지우는 작업을 먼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제가 이번 여행에서 정리한 사진이랑 영상을 다 합쳐보니까 이렇게 한 천사백 개 정도가 나왔는데요. 그럼 이 원본 파일을 어떻게 백업을 할까요? 전 이걸 두 가지 방법으로 저장합니다. 먼저 어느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이나 피씨에서든 빠르게 볼 수 있도록 용량을 줄여서 먼저 저장을 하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 원본 파일을 원본 화질 그대로 다른 곳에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용량을 줄여서 저장하는 방법은 이번 영상에서 가장 쓸만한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원본 그대로 저장하는 방법도 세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먼저 용량을 압축해서 저장하는 것부터 말씀드릴게요. 이 방법 중에서 원탑은요, 역시 구글 포토입니다. 구글 포토가요, 저는 제대로 쓰는 분을 거의 못 봤어요. 아, 구글 포토 뭐 좋은 건 알겠는데 아, 뭔가 불편해, 용량이 그리고 너무 빨리 차서 뭔가 좀 안 좋은 것 같아, 이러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근데 그거는요, 쓰는 분들이 잘 못 써서 그런 게 아니라 구글이 앱을 좀 잘못 만들었어요. 되게 불편하게 약간 상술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 구글 포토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드리고 다른 방법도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구글 포토의 기본 화면인데요. 여기 사진 부분을 보시면 제 기기에 저장되어 있는 사진이랑 구글 포토에 올라간 사진이랑 영상이랑 전부 다 같이 뜨거든요. 사진이나 영상 밑에 이런 구름 표시가 있으면 이거는 구글 포토에 올라가 있는 동기화된 파일이고요. 이런 구름 표시가 없으면 구글 포토에는 안 올라가고 내 기기 안에만 들어가 있는 파일입니다. 그럼 예를 들면 이 사진을 구글 포토에 올리고 싶다. 그러면 이걸 이렇게 누른 다음에 여기 백업을 누르면 이렇게 삐비비비비 돌아가면서 이걸 구글 포토에 업로드를 해요. 근데 그냥 이렇게 올리면 이게 원본으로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면 그게 기본 설정이거든요. 제가 편집 없이 보여드릴게요. 얘를 길게 누른 다음에 백업을 누르면 지금 삐비비비비 돌아가고 이걸 다 됐을 때 눌러가지고 들어가서 이렇게 올려서 보면 얘는 이렇게 원본 화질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이걸 압축된 방식으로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프로필 아이콘을 누른 다음에 설정에 들어가게 되면 여기 있는 백업을 사용 안함으로 되어 있는 거를 체크를 해가지고 사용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업로드되는 사진을 압축 파일 방식으로 저장할 수 있는 옵션이 나와요. 근데 여러분들은 켜지 마세요. 내 폰카로 찍은 모든 사진과 영상들을 자동으로 구글 포토에 동기화시켜버리는 강제 자동 백업 기능입니다. 진짜 잠깐만 딴 생각하고 있으면 바로 용량이 꽉 차버리고 막 알람 오고 결제하라 그러고 난리도 아니에요. 웬만하면 이 기능 켜지 마세요. 아니, 동기화시킬 폴더를 선택할 수 있지 않나요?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 구글 포토 백업 설정에는 폴더를 선택할 수 있을 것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기본 카메라 폴더는 자동으로 백업되는 거고 이거를 해제할 수가 없어요. 이 기본 카메라 폴더가 뭘 얘기하냐면 여러분이 스마트폰으로 찍은 모든 사진과 모든 영상들, 그리고 스마트폰에서 만든 모든 앨범에 있는 사진이나 영상들까지 전부 다 그게 다 자동으로 동기화된다는 거예요. 원본으로요. 근데 그걸 원본으로 올리고 싶지 않으시면 또 어쩔 수 없이 이거를 켜야 밑에서 이렇게 백업 화질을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걸 선택한 다음에 내 용량 다 차기 전에 이거 꺼주면 앞으로 올라가는 게 다 압축돼서 저장될 것 같죠. 원본으로 올라갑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하면 좋냐? 요거 진짜 어디에서도 얻기 힘든 정보인데 제가 공짜로 풀게요. 구글 포토 앱이 아니라 웹에서 설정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구글이나 네이버에서 구글 포토를 친 다음에 이걸 눌러서 들어가면요, 웹 버전에 있는 구글 포토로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스마트폰으로 접속하면 이렇게 앱 다운로드만 보이는데 그럴 땐 이렇게 피씨 버전으로 보기를 누르시면 구글 포토로 이동이 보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웹 버전 구글 포토에 들어가게 되면 여기에서 이걸 원본 화질이 기본인데 이거를 저장 용량 절약으로 바꾸시면요, 이게 웹 버전뿐만 아니라 스마트폰이나 피씨에서 쓰는 모든 구글 포토의 설정이 다 바뀌거든요. 이렇게 하면요, 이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에서 강제 백업 기능 이거 사용하지 않고도 이렇게 사진을 백업하게 되면 용량이 절약된 버전으로 업로드 됩니다. 자, 여기까지 보셨으면 아, 왜 구글 포토를 제대로 쓰는 사람이 좀 적을 수밖에 없는지 아시겠죠? 이건 구글 포토 기본 설정 자체가 이상한 거예요. 그럼 여기까지 오셨으면 이제 큰 산 하나를 넘은 겁니다. 이제부터는 그냥 구글 포토를 마음껏 활용하시기만 하면 돼요. 그럼 제가 지금부터 이 해외에서 찍은 사진이나 영상들을 구글 포토에 한번 올려볼 건데요. 사진이나 영상이 오백 장이 안 넘으면 그냥 순정 갤러리 앱에서 이렇게 영상이나 사진을 선택하고 공유 버튼을 눌러서 여기 있는 구글 포토를 눌러서 업로드하면 되거든요. 근데 파일이 오백 개가 넘어가게 되면 요걸 눌렀을 때 구글 포토가 안 뜹니다. 그럼 이제 구글 포토에 직접 들어가 가지고 업로드를 해야 돼요. 근데 구글 포토를 눌러서 들어가니까 이렇게 따로 앨범을 만들어 놓은 게 구글 포토에서는 안 보여요. 이렇게 좀 내리면 제가 여행 갔을 때 찍은 사진이나 영상이 이렇게 슬슬 보이긴 하는데 요거 일일이 하나하나 선택해서 하는 거 귀찮잖아요. 그 날짜에 있는 거 이렇게 전체 선택해도 되는데 이러면 다른 사진까지 같이 섞일 수도 있기 때문에 베스트는 여기 있는 스위스 이 앨범을 전체 선택하는 게 제일 좋잖아요. 그리고 구글 포토에서 그걸 볼 수 있으면 제일 좋잖아요. 근데 그거 구글 포토 기본 설정에서는 안 됩니다. 어? 구글 포토에 있는 내 기기에 있는 사진 영상 보기 메뉴 쓰면 되지 않나? 그거요, 라이브러리에 들어가게 되면 여기 있는 기기에 있는 사진 요걸 누르면 내 기기에 있는 사진이나 영상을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갤러리에 있는 많은 앨범들이 안 보이죠? 그게 구글 포토에 있는 순정 카메라 이 앨범 안에 섞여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 여기서 안 되는갑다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내 파일 앱에 들어가서 저장 공간을 확인한 다음에 디씨아이엠을 눌러봅니다. 구글 포토는요, 이 디씨아이엠 밑에 들어가 있는 이 모든 자료들을 하나의 폴더로 인식을 합니다. 여기에 카메라라고 되어 있는 게 이게 사실은 요 디씨아이엠 전체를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럼 제가 이번에 여행 가서 찍은 요 스위스 부분만 따로 구글 포토에 보였으면 좋겠다. 그거는 여기 있는 이 스위스라고 되어 있는 거를 이동을 눌러서 이 디씨아이엠 밖으로 빼내주면 되겠죠. 그럼 예를 들어 제가 다운로드 쪽으로 이렇게 한번 이동을 시켜서 빼볼게요. 그러면 이제 구글 포토에 들어갔을 때 잠깐만 기다리게 되면 여기 이렇게 따로 폴더가 빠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요걸 눌러서 들어간 다음에 요걸 전체 선택해 가지고 업로드를 하거나 다른 앨범에 넣거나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도 구글 포토가 전체 선택이 안 됩니다. 길게 눌러서 그 날짜는 전체 선택이 가능한데 이 앨범에 있는 전체 사진이나 영상을 선택할 수가 없어요. 요때 드릴 수 있는 팁이요. 화면을 축소하게 되면 이렇게 날짜가 월로 바뀌는데요. 이 상태에서 길게 누른 다음에 오월 전체를 누르면 오월 전체 사진이나 영상이 다 선택되고요. 이렇게 밑에 내렸을 때 사월까지 이렇게 다 선택하게 되면 천사백팔 개가 딱 선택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플러스를 눌러가지고 이 앨범을 눌러서 새로운 앨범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구글 포토 라이브러리에 새 앨범으로 추가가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번에 찍은 이 천사백 개의 파일들이 사진이랑 영상이랑 분리를 하게 되면 각각 용량이 이렇게 되는데요. 이걸 구글 포토에 올리면은 기본 구글 포토 용량이 십오 기가니까 진짜 뭐 택도 없어 보이죠. 근데 실제로 이걸 용량 압축된 버전으로 올리면요, 사진은 평균적으로 용량이 한 반 정도로 줄었고요. 영상은 평균적으로 대략 용량이 팔분의 일 정도로 줄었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한 육십 기가 정도 되는 이 파일들을 테스트 구글 포토 계정을 따로 만들어 가지고 이걸 다 올려봤어요. 그러니까 용량이 대충 한 육 기가 좀 넘게 먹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용량을 많이 차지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영상을 전부 다 포케이로 찍어서 그렇습니다. 풀에이치디로 찍었으면 원본 영상 용량의 자체가 사분의 일 혹은 그 이상 훨씬 줄어들고요. 구글 포토에 압축을 하게 되면 또 팔분의 일에서 십분의 일 정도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많은 앨범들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 다 사진과 영상이 들어가 있는데 제가 쓰고 있는 용량은 구 기가밖에 안 돼요. 굉장히 압축률이 좋다는 겁니다. 사용 패턴에 따라 좀 다를 수 있겠지만 그냥 보통 분들은 이 십오 기가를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이것만 이용을 해도 원본 파일을 올리는 게 아니면 이 기본 제공 용량이 충분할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최초에 업로드할 때는 원본 파일 용량을 그대로 차지하기 때문에 용량이 이렇게 부족하다고 뜰 수 있거든요. 그러면 조금씩 나눠서 올리시거나 아니면 용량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된다는 거는 참고하세요. 그럼 여기서 화질은 어떠냐? 원본하고 비교하면 차이가 날 수밖에 없지 않나 하실 수가 있는데 사진은 진짜 스마트폰으로 봤을 때 거의 차이가 안 느껴지고요. 영상은 조금 차이가 나긴 하는데 그래도 폰으로 봤을 때는 볼만한 수준이에요. 그리고 어차피 원본 영상은 제가 좀 이따가 말씀드릴 건데 그거 어떻게 관리하는지 방법도 알려드릴 거니까 뭐 원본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오히려 이렇게 구글 포토 같이 한번 올리고 나면 스마트폰이든 태블릿이든 피씨든 다 같이 볼 수 있는 이런 기능은 불러올 때 로딩 시간 걸리기 때문에 오히려 너무 고화질이면 안 좋아요.
자, 그럼 여기까지가 구글 포토의 백업 방법이었는데요. 사실 구글 포토는 백업 용도로만 쓰기에는 너무 아까운 기능이 많고 최근에 추가된 기능도 많아서 팁 몇 개만 더 알려드리고 다른 것도 같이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구글 포토는 대부분 뭐 아시겠지만 다른 사람을 제가 만든 앨범에 초대해가지고 그 사람도 제가 올린 사진이나 영상을 볼 수도 있고요. 그 사람이 사진이나 영상을 그 앨범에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테스트용으로 이렇게 앨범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원래는 사진이나 영상을 눌렀을 때 이렇게 좋아요나 댓글 이런 게 없거든요. 근데 여기서 플러스를 눌러서 다른 사람을 초대를 하게 되면 좋아요를 달거나 뭐 댓글을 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행을 갔다 오면은 이렇게 사진이나 영상 하나하나 넘겨보면서 괜찮은 게 있으면 이렇게 좋아요를 누르거든요. 근데 여기서 어디에서도 알려주지 않는 꿀팁 몇 개를 풀게요. 이거 진짜 생색이 아니라 이런 정보를 어디에서도 아마 보실 수가 없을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영상 괜찮았으면 구독, 좋아요. 자, 무슨 내용이냐면 이게 사진을 이렇게 쭉 보면 사진은 보통 바로바로 뜨는데 영상을 이렇게 눌렀을 때 영상이 바로바로 재생이 안 되고 조금씩 로딩이 걸리는 걸 알 수가 있어요. 해외 같은 데 갔을 때는 이런 거 눌렀을 때 뜨는 이 로딩 속도가 굉장히 좀 거슬린단 말이에요. 그런데 원본 파일이 있는 기기에서는 이렇게 로딩이 뜨지 않아서 사진이나 영상을 넘겨보면서 좋아요를 누를 때 엄청 편리합니다. 그럼 여기서 에이 그거 뭐 대단한 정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진짜 대단한 정보는 지금부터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이렇게 좋아요를 눌러 볼게요. 그러면 뒤로 갔었을 때요, 여기 오른쪽 위에 보면 말풍선 모양이 있거든요. 요걸 딱 누르면 제가 좋아요 누른 것들이 이렇게 쫙 다 이렇게 보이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좋아요 누른 게 이렇게 시간 차이가 나니까 지금은 따로따로 떨어져 있잖아요. 하루만 지나도요, 같은 날짜에 찍은 것들은 하나로 합쳐집니다. 그리고 이 하트 기능은요, 제가 올린 하트만 볼 수도 있고요, 다른 사람이 누른 하트도 이렇게 모아서 따로따로 볼 수가 있어서 나중에 여러 명이서 여행을 같이 갔을 때 아, 이 사람이 제일 좋아하는 사진들은 이거구나, 이렇게 따로따로 볼 수 있는 것들도 진짜 좋고요. 진짜 진짜 마음에 들어가지고 앞으로 좀 자주 보고 싶다 하는 사진이 있으면요, 오른쪽 위에 보면 즐겨찾기를 의미하는 별표가 있거든요. 요걸 누르시면 좀 전에 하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 앨범에 들어가서 여기 있는 이걸 눌러야 하트된 걸 볼 수 있었잖아요. 근데 즐겨찾기가 된 별표 같은 경우에는 여기 라이브러리에 그 앨범에 들어가지 않고도 즐겨찾기를 눌렀을 때 앨범 관계없이 언제든지 이렇게 편하게 볼 수 있으니까 좋아요하고 즐겨찾기 기능을 같이 쓰시면 여러분이 좋아하는 사진을 찾을 때 엄청 편리하게 찾을 수가 있어요. 아, 그리고 구글 포토를 처음 써보시면 아니 앨범에서 왜 정렬하는 기능이 없어? 하고 좀 놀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메뉴를 눌러봐도 정렬이 따로 안 보입니다. 근데요, 구글 포토의 정렬은 다른 갤러리의 앨범 정렬하고 조금 개념이 다릅니다. 왜냐하면 보통 다른 사진 관리 앱 같은 경우에는요, 그 사진을 정렬하게 되면 그 기기에서만 정렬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구글 포토의 정렬 기능은 모든 기기의 정렬을 다 동일하게 바꿔버리는 거기 때문에 수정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정렬은 구글 포토 앨범에 들어간 다음에 여기 있는 메뉴를 눌러서 수정을 눌렀을 때 정렬을 따로 볼 수가 있어요. 저는 주로 마지막에 찍은 게 위에 올라오고 초반에 찍은 게 앞에 가는 걸 원하기 때문에 요 최신 항목 순으로 주로 정렬을 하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찍은 사진이나 영상이 좀 많으면은 구분선이 좀 없으니까 좀 보기가 불편한 감이 좀 있거든요. 이럴 경우에도 날짜나 위치 같은 걸 좀 추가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날짜나 장소를 의미하는 구분선을 중간중간에 좀 넣어줄 텐데, 이것도 저만 그렇게 보이는 게 아니라 이 앨범에 들어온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보이도록 이 앨범 자체를 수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메뉴를 누른 다음에 수정을 누르면 여기에 텍스트를 추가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밑으로 쭉 내린 다음에 여기에 텍스트를 추가하기를 누르면 여기 텍스트에 예를 들면 뭐 일 일차 사월 삼십일 인천공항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그리고 체크를 누르면요, 이렇게 텍스트가 추가된 텍스트 바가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원하는 대로 위치를 옮겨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뭐 장소가 됐든 뭐가 됐든 자동으로 다 잡아줬으면 좋겠다. 그거는 마찬가지로 수정에 들어간 다음에 장소를 눌러서 모든 추천 위치 이거를 눌러줍니다. 그럼 조금만 기다리면 이렇게 위치와 지도가 추가되었다고 뜨죠. 그리고 이제 올려보면 이 사진은 인천광역시에서 찍은 거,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루체른으로 넘어갔다. 그리고 또 이렇게 올려보면 여기서부터는 뭐 이 지역에 갔고, 그리고 더 올려보면 여기서부터는 뭐 웨기스, 또 더 올려보면 여기서부터는 뭐 라우터브루네, 이런 식으로 위치가 다 자동으로 분류가 됩니다. 그러면 나중에 어느 지역인지 다시 찾아볼 때 확실히 좀 편리하겠죠. 그리고 또 앨범에 들어갔을 때 여기 수정에 들어가면 여기 지금은 하이라이트 영상이 이렇게 딱 열다섯 개가 자동으로 선택되어 있는데 이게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 다시 메뉴에서 수정을 누른 다음에 하이라이트를 추가하게 되면 밑에 있는 사진과 영상 중에서 일부를 자동으로 선택해 가지고 하이라이트 영상을 만들어 줍니다. 사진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움직이도록 이렇게 들어가고요. 영상 같은 경우에는 영상 그대로 이렇게 들어가서 굉장히 만족도가 높아요. 근데 만약에 여기에 들어가 있는 하이라이트 사진들이나 영상이 좀 마음에 안 든다면 직접 여기 길게 누른 다음에 수정을 눌러서 제가 하나하나 따로따로 눌러가지고 넣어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구글 포토에 또 기타 팁 몇 개만 더 알려드리면, 구글 포토가 얼굴 인식이 진짜 기가 막히거든요. 이렇게 삼성 순정 갤러리 앱에서는 같은 전대도 제 얼굴이 이렇게 굉장히 다양하게 따로따로 나눠져 있는데, 구글 포토는 검색에 들어갔을 때 진짜 딱 저만 저로 잡혀 있고 나머지는 진짜 제가 아닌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구글 포토는 이렇게 얼굴 인식이 잘 되니까 앨범을 만들 때 인물 및 반려동물을 선택하게 되면 제 얼굴이 추가되어 있는 모든 사진들은 제가 방금 만든 이 앨범에 자동으로 사진이나 영상이 다 들어가게 이렇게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건 사람뿐만 아니라 이런 동물들도 자동으로 얼굴이 비슷한 것끼리 이렇게 모아주기 때문에 반려동물을 키우시거나 아기를 키우시는 분들한테도 이 구글 포토는 진짜 유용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보셨으면 어? 구글 포토 괜찮은 것 같은데? 나도 한번 써볼래. 어? 근데 나는 이미 구글 포토 용량을 다 써버렸는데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근데 그런 분들은 앞에서 잠깐 설명드린 것처럼 이미 굉장히 많은 사진과 영상들이 원본 상태로 그대로 올라가서 용량을 차지해버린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분들은 용량을 좀 압축해주고 필요 없는 파일을 간단하게 터치 몇 번으로 지워줄 수가 있는데 그것만 알려드리고 구글 포토는 마치도록 할게요. 일단 이미 올라가 있는 영상이나 사진을 원본 상태를 압축된 걸로 변환하는 거는 앱에서는 안 되고요. 마찬가지로 구글 웹에서 설정에 들어갔을 때 저장 용량 관리가 있습니다. 밑으로 내렸을 때 이미 올라가 있는 사진이나 영상을 저장 용량 절약 화질로 변환, 요거를 눌러서 업로드된 사진이나 영상을 다 압축을 시킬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대용량 사진 및 동영상이나 흐릿한 사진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눌러보셔가지고 어떤 사진이나 영상이 용량을 많이 차지하는지 확인을 하신 다음에 이런 것들을 선택해가지고 지워주시면 용량이 큰 순서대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저장 용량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가 구글 포토 내용이었고요. 제가 아까 전에 용량을 압축해서 관리하는 방법을 세 가지 알려드린다고 했는데 그 하나가 바로 구글 포토였고, 그 다음으로 요즘 좀 많이 쓰는 기능이 뭔가 물어보시면 저는 패밀리 앨범이 요즘 좀 많이 쓰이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다운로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천만 다운로드나 되고요. 좀 전에 보여드린 구글 포토는 사진과 영상을 많이 압축하긴 하지만 그래도 돈을 안 내고 썼을 때 십오 기가라는 제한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 패밀리 앨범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진과 영상이 좀 압축돼서 올라가기도 하고, 영상 같은 경우에는 무료 버전 기준으로 한 영상당 최대 삼 분을 넘을 수가 없긴 한데, 근데 그 조건만 지키면 사진과 영상을 무제한으로 업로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패밀리 앨범의 가장 큰 장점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제 지인이 이걸 이용해가지고 아기 사진을 좀 찍고 있는데 거의 한 육, 칠 개월 만에 육천 장 넘게 올렸더라고요. 만약에 이걸 다 구글 포토에 올렸다고 생각을 해봐요. 대충 사진은 한 장에 한 이 메가 잡고요. 영상은 하나에 뭐 삼 분 이하에 짧으니까 한 이십 메가쯤 잡으면 이게 대략 한 사십 기가쯤 되거든요. 그러면 이미 구글 포토의 기본 제공 용량을 훨씬 뛰어넘는데, 근데 이분은요 지금 패밀리 앨범을 무료 버전으로 쓰고 있는데 이렇게 많은 사진과 영상을 올리고 있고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물론 이 앱은 약간 아기 사진 전용이라서 구글 포토처럼 장소별로 앨범을 따로 만들거나 할 수가 없고요. 뭐 검색 능력도 따로 없어가지고 여행 관리용으로 추천드리긴 어렵지만 날짜별로 아이가 어떻게 커가는지 볼 때는 용량 제한이 없다는 점에서 확실히 좀 이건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이 패밀리 앨범은 어떻게 좀 돈을 버는 거지 싶어서 제가 좀 살펴봤는데, 보통 이제 아이가 다 크면은 이 패밀리 앨범을 더 이상 사용하지 않고 그 파일들을 다 받아가지고 따로 어딘가 저장해두고 싶은 분들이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 앱은 사진을 일괄적으로 다 선택해서 다운받기 기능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에 이거를 디브이디로 만들어가지고 씨디로 전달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는데 이거 유료 서비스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이 육, 칠 개월 되는 아기 사진과 영상을 디브이디 받기 기능을 이용해가지고 신청을 해보니까 비용이 사십만 원이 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확실히 사진과 영상을 무제한으로 올릴 수 있다는 거는 좋긴 한데 나중에 사진이나 영상을 따로 뺀다고 생각하게 되면 아, 확실히 좀 불편할 수 있겠구나. 어쨌든 그런 것도 고려해 보셔야 될 것 같긴 해요. 그럼 이제 아이 사진은 그렇다고 치고 여행 사진을 방금 보여드린 패밀리 앨범처럼 무제한으로 올릴 수 있는 게 없을까? 여러분이 아이패드와 아이폰에 있는 공유 앨범 기능을 이용하시면 쓰실 수가 있어요. 물론 이 공유 앨범은요, 시간당 하루당 올릴 수 있는 사진이나 영상 숫자에 제한이 있고요. 한 앨범에 들어갈 수 있는 사진이나 영상 수에도 제한이 있지만 뭐 시간당 올릴 수 있는 제한은 좀 시간이 지나서 다시 올리면 되고요. 앨범에 넣을 수 있는 숫자 제한이 있으면 그냥 새 앨범 만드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린 패밀리 앨범은 한 영상의 최대 시간 제한이 삼 분이었는데 이 아이폰에 있는 공유 앨범 기능은 최대 십오 분까지이기 때문에 확실히 아이폰이나 아이패드 쓰시면 이 공유 앨범 기능도 굉장히 한번 고려해볼 만한 상황입니다. 특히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용량 부족해서 괴로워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렇게 공유 앨범에 사진이나 영상 올리고 나면 아이폰에 있는 사진이나 영상을 지워서 저장 공간까지 확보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쯤 되면 그래, 압축된 거는 어떤 식으로 하는지 알겠다. 그러면 원본 사진이나 영상은 어떻게 관리하지? 원본 파일을 백업하는 방법은 저는 크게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바로 이런 외장 에스에스디나 외장 하드디스크 같이 물리적인 장치에 저장하는 방법이 있고요. 원드라이브나 구글 드라이브 같이 클라우드 서비스에 저장하는 방법이 있고요. 혹은 이 두 개를 합친 나스라는 저장 방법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엑셀하고 파워포인트를 쓰고 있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의 오피스 삼백육십오를 매달 돈을 내면서 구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구독하게 되면 일 테라바이트의 원드라이브 저장 공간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개인적인 원본 사진이나 영상은 다 원드라이브에 백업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갤럭시 스마트폰이나 갤럭시 탭을 쓰시면 여기 기본 갤러리에 설정에 들어가시면 원드라이브에 동기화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제가 동기화하고 싶은 앨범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면 그 앨범이 자동으로 원드라이브의 삼성 갤러리 폴더에 그대로 자동으로 동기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동기화하는 방법이 굉장히 쉬운 편입니다. 물론 아이패드 같은 경우에는 따로 이걸 선택해가지고 올려줘야 되긴 하겠지만 여러분도 저처럼 어차피 오피스 삼백육십오를 사용하고 계신다면 이 원드라이브 일 테라바이트 이렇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다만 이제 원드라이브 쓸 때 파일 동기화하면 좀 주의해야 될 점이 있는데, 만약에 이렇게 특정 파일을 동기화하고 나서 동기화가 끝났을 때 그 파일을 이렇게 선택해가지고 지우잖아요. 그러면 원드라이브랑 동기화가 되어 있으니까 이 파일을 지우면서 원드라이브에 있는 원본 파일도 다 지워집니다. 설정에서 원드라이브의 동기화 기능을 꺼줘야 이 파일을 지웠을 때 원드라이브에 있는 건 그대로 남기고 이 파일만 지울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만약에 나는 원드라이브도 안 쓰고요, 다른 클라우드 시스템도 쓰는 게 없는데 원본 파일을 그대로 저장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요, 뭐 이런 외장 에스에스디나 외장 하드디스크 같은 외부 저장 장치에 저장하시면 되는데, 외부에 만약에 들고 갈 일이 좀 많으면, 그리고 주기적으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이든 피씨든 연결해서 사용한다면 에스에스디가 더 낫고요. 집에만 두고 사용을 하실 거고, 그리고 파일을 자주 백업하지 않으실 거고, 얘보다 좀 저렴한 제품을 원하시면 외장 하드디스크가 낫습니다. 그래서 저보고 파일을 저장하는데 둘 중에 딱 하나만 고르라고 하면 외장 하드디스크를 좀 더 추천드려요. 그 이유는 안정성 때문입니다. 에스에스디는요, 자주 사용을 해주면 괜찮은데 전원 공급이 오랫동안 되지 않은 채 방치가 좀 되면은 이렇게 방송에도 나왔다시피 데이터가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특히 온도가 높을수록 더 그럴 확률이 높아져요. 게다가 에스에스디는 한번 데이터가 어떻게 날아가잖아요. 데이터를 복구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하드디스크는 연결 좀 안하고 방치했다고 해서 데이터가 날아갈 걱정 안 해도 되죠. 그리고 혹시나 뭔가 뭐 충격을 받거나 문제가 생겨서 데이터가 날아가더라도 무료 복구 툴인 레큐바라는 이런 프로그램에서도 굉장히 복구가 좀 잘 되고요. 유료 서비스에 맡기면 데이터를 복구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고 기기 자체의 가격도 복구 비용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물론 외장 하드디스크는 에스에스디보다 속도가 조금 느리긴 한데 사실 이 정도 속도면 백업하는데 크게 불편할 정도의 속도는 아니고요. 용도별로 제품을 좀 추천해드리자면 에스에스디는 야외에 들고 갈 때 좋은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이왕 충격을 보호할 거면 확실하게 보호할 수 있는 이런 삼성 에스에스디 티 세븐 실드 같은 제품 추천드리고요. 어, 외장 하드는요, 우리나라에서 보통 씨게이트나 삼성 제품을 좀 많이 구입하거든요. 아, 내장 하드 말고요, 외장 하드요. 어쨌든 외장 하드 중에서는요, 요 씨게이트나 삼성 제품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하면 전 씨게이트 제품 추천드릴게요. 왜냐면 삼성 제품과 다르게 씨게이트 제품은요, 삼 년 내에 데이터 무상 복구 서비스를 지원하거든요. 삼성도 외장하드 서비스 센터 들고 가면 삼 년 내에 데이터 복구해주지 않냐, 에이에스 기간 삼 년이라던데. 제가 서비스 센터에 다 확인을 해보니까 서비스 센터에 들고 갔을 때 제품 교체는 해주는데 씨게이트처럼 복구는 안 해줘요. 그리고 그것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들고 갈 때처럼 아무 삼성 서비스 센터나 가서 되는 게 아니고요. 그 외장 하드디스크를 봐주는 서비스 센터가 따로 있어요. 이게 삼성이 하드디스크 사업을 씨게이트에 이렇게 넘겨가지고 그런 것 같기도 한데, 그래서 삼성 외장 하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그 삼성의 에이에스를 생각하시면 조금 실망할 수도 있어요. 물론 저도 한때 씨게이트가 약간 헬게이트라고 불릴 정도로 특히 이제 일 테라와 삼 테라바이트 같은 홀수대 용량에서 문제가 많이 생겼다는 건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천십 년도 초중반에 약간 홍수나 자연재해 대만에 있었던 그런 문제가 껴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테스트 결과를 보면 항상 전원이 공급되는 내장 하드디스크, 특히 기업용 하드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좀 다른 것보다 불량률이 높다라고 알려져 있긴 한데, 제가 말씀드린 거는 가끔 연결해서 백업용으로 사용하는 외장 하드잖아요. 이런 경우에 발생하는 문제들은 주로 이제 외부 충격에 의한 문제가 많은데, 그런 점에서 무료로 데이터 복구를 삼 년 내에 이렇게 한번 해줄 수도 있고, 그리고 어차피 구입한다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잘 알려져 있는 이 테라바이트 같은 짝수대 용량을 이렇게 구입하시면 씨게이트라도 추천드리면 하다 싶어서 이렇게 좀 소개해드려요. 참고로 여러분이 주로 연결하는 기기의 포트가 어떤 건지 확인을 하시고, 만약에 포트가 안 맞으시면 어댑터도 따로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엄청 길었어요. 여기까지 보셨으면 여러분의 뭐 스마트폰이 아이폰이든 갤럭시폰이든 아이패드를 쓰시든 갤럭시 탭을 쓰시든 디카를 쓰시든 간에 어떻게 사진이나 영상을 관리를 하실지 좀 정하는 데 도움이 되셨을 거라 생각해요. 제가 거의 모든 경우의 수를 생각해가지고 설명을 좀 길게 해서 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 어떻게 하는지 정리해서 딱 말씀드리면, 여행 가서 찍은 사진 태블릿으로 다 옮기고요. 필요 없는 사진 지우고 나서 구글 포토에 압축본을 백업하고 원본은 원드라이브에 백업. 이게 다예요. 물론 이제 여기에 부가적으로 구글 포토에 뭐 공유 기능도 쓰고 자동 위치 추가도 해주고 마음에 드는 사진 하트도 누르고 즐겨찾기도 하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영상이 좀 길어지긴 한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을 다 알고 나야 아, 저렇게 관리하는 게 좋겠구나 라는 게 좀 와닿으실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원드라이브를 쓰는데 원드라이브 안 쓰시는 분들은 어떤 방법으로 백업을 할 수 있을지 이런 경우의 수를 다 알려드렸기 때문에, 그리고 구글 포토 안 쓰신 분들도 아이폰의 공유 앨범이나 패밀리 앨범이나 이런 걸 전부 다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좀 영상이 길어졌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시간이 좀 있을 때 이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셨으면 이게 진짜 얼마나 좋은 방법이고 제가 이 영상 만드는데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조금 <laughs> 짐작이 되시지 않나요? 저 진짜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당장 뭐 용량이 부족한 분들은 물론이고 앞으로도 사진이나 영상을 찍다가 용량이 부족할 때마다 아, 근데 Techmong이 그 영상 올렸는데 그거 다시 봐야겠다, 이렇게 시간이 지나서 좀 돌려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영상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으니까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좀 좋아했으면 좋겠고, 영상 괜찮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 갤럭시 스마트폰에서 아이패드로 파일을 무선으로 빠르게 옮기는 방법, 그거 하나만 설명드리고 끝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Techmong이었습니다.
갤럭시 폰에서 아이패드로 사진이나 영상을 옮길 때 가장 빠르고 좋은 방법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포토싱크 앱을 이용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그냥 같은 와이파이에 연결되어 있거나 스마트폰 데이터 속도가 빠르지 않은 이상 보낼 때 굉장히 느릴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갤럭시 스마트폰과 아이패드를 같은 와이파이로 다이렉트로 연결해주고 파일을 보내면 와이파이가 안 되는 상황에서도 용량이 많은 파일을 보낼 때 몇 초도 안 걸릴 정도로 굉장히 빨리 보낼 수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냐면요, 갤럭시 스마트폰에서 핫스팟을 켜줍니다. 그리고 데이터 연결은 끊어져요. 그리고 아이패드에서는 와이파이로 이 핫스팟을 잡아줍니다. 그러면 지금 와이파이로 이렇게 연결은 되어 있는데 지금 인터넷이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럼 이 상태에서 이렇게 포토싱크를 켜고요. 보내고 싶은 사진을 선택을 하고 요걸 누르고 선택된 사진만 보내기를 누릅니다. 그리고 태블릿을 누르면 연결되어 있는 옆에 있는 아이패드를 찾아요. 그리고 요걸 누르잖아요. 그러면 일 기가의 파일을 보내는데 진짜 몇 초도 안 걸려가지고 이렇게 파일을 굉장히 빠른 속도로 보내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진짜 빠르죠. 이게 인터넷이 안 되는 상황에서 이렇게 빨리 보내줄 수 있다는 게 퀵쉐어나 에어드랍과 비교해서 거의 동급인 속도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파일을 보내면 해외에서 파일 보낼 때 진짜 편리하고 좋습니다. 많은 분들께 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